오후가 되자 난숙 회장님이 집에 왔다. 아무런 연락도 없이. 이사님? 어머, 정원아. 집에 있었네. 난숙이 자연스럽게 거실로 들어왔다. 마치 자기 집처럼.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. 이 여자가 내 거짓말의 공범이라는 걸. 헤라 씨는? 방에 계신 것 같은데요. 불러줄래? 나는 헤라를 불러왔다. 헤라의 표정이 좋지 않았다. 난숙을 보자마자 경계하는 눈빛이 됐다. 무슨 일로 오셨어요? 별일 아니에요. 그냥 우리 딸 잘 지내는지 보러 왔죠. 난숙이 나를 보며 웃었다. 그 웃음 속에는 알 수 없는 의미가 숨어 있었다. 헤라 씨, 며느리 예쁘죠? 네. 예뻐요. 헤라의 대답이 어색했다. 정말 딸 같지 않아요? 딸 같다고요? 헤라의 목소리가 떨렸다. 난숙의 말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었다. 네, 정말 친딸 같다는 뜻이에요. 우리 영채가 워낙 효녀라서. 나는 난숙을 바라봤다. 이 여자가 지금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? 그런데 말이에요, 헤라 씨. 네. 혹시 우리 영채 말고 다른 딸 있으셨던 적 없어요? 헤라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. 다른 딸이요? 네, 예전에. 아주 어릴 때. 왜? 왜 갑자기 그런 걸 물어보세요? 헤라의 목소리가 떨렸다. 그냥 궁금해서요. 헤라 씨가 우리 영채를 너무 아껴주시니까. 저는, 저는 영채밖에 며느리가 없어요. 아, 며느리 말고 친딸 말이에요. 난숙이 웃었다.